영상을 시청하신 모든 분들께 해박 기운을 드립니다. 25년 하반기 좋은 기운과 복을 강하게 만들어주는 영상입니다. 타고난 운이 없는 분들도 이 영상을 보시면 해당 영상의 복을 온전히 받으실 수 있습니다. 화면에 복주머니를 빠르게 두번 클릭하고 100배로 받아가세요. 댓글에 본인 띠를 써주세요. 상상하는 것 이상의 큰 복을 더 드립니다. 복을 부르는 구경을 시작하겠습니다. 거룩한 부처님께 기회합니다. 거룩한 가르침에 기회합니다. 거룩한 스님들께 기회합니다. 자비하신 관세음보살님, 온 많이 밤에 품, 모든 재앙 즉시 소멸하고, 온갖 소원 원만히 통치하며, 온갖 마음 건강하고, 가정에는 행복 가득하기를 발원합니다 만나는 인연마다 서로 기쁨을 나누며, 지혜와 자비심이 함께하여 중생을 이롭게 하소서, 나무함미 탑불, 단세음보살, 옷만이 반매움 옷만이 반매움 옷만이 반매움